아! 그 먹으면 안 돼요. 너 일로 와. 어, 자다 일어나서 몰골이 왜 이래? 물이 깊은가?
현경이 누나 목까지 할걸? 이제 안 무섭다!
뻥치네. 아! 저, 저 똥강아지 같은. 에? 우린 다 들어갈 수가 없어. 이거 신고 어떻게 들어가게? 어머, 고기 잡는 거 보여주신다더니 엉덩이를 보여주고 계시네.
그게 없네?
계기가 없어?
현경이 카메라만 대면 고기가 안 잡히나 봐.
카메라만 대면 고기가 안 잡힌대.
나 꺼.
응?
꺼, 이거.
왜?
그냥. 꺼.
이거 찍으려고 온 건데?
꺼.
왜?
꺼.
왜?
꺼.
싫어.
꺼.
싫어.
꺼.
싫어.
꺼.
싫어. 너가 나를 방해한다면 이번 영상의 제목은 잼민이가 방해하는 영상이라고 제목을 올릴 거야.
아! 알겠어.
<laughs> 알겠어?
이러다가 날 새겠네.
이러다 날 새겠대요, 아저씨.
누나가 좀 잡아봐.
내가 좀 잡아보라고? 누나는 물고기 손에 담아 이러고 뛰쳐나올 건데? 어? 뭐야? 그 먹으면 안 돼요. 어? 뭐 하나 잡았다. 물을 잡수시더니 한 마리를 잡아왔어.
어, 찔렸어.
헉, 조심해. 와, 어, 꽤 크다.
울렸어요?
어, 어머, 어머.
아, 엄청 큰 거.
은준이 유튜브 나와도 돼?
아니.
모자이크해서 나와도 돼? 왜? 아, 내 맘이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가만히 좀 있어.
이 뚱땡이. 어.
구독자님들 구독하지 마세요.
구독자님들 구독하지 마세요. 무슨 소리야, 그게. 지치셨나요? 어, 잡은 건가?
야, 이거 나 좀 죽어. 물어놔야지, 고기.
여기 있는데.
저 지치지 않는 아저씨 어떡하면 좋을까? 삼겹살 먹으러 왔는데.
이거 봐.
큰 거 잡았다, 연준아.
빠가사리.
빠가사리. 아까 잡았던 거네?
그보다 훨씬 커.
사, 상, 상어 잡았대요, 상어. 오, 크다.
아니, 아니, 아니.
뭐가 아니야? 큰 건 무서워? 와!
어.
엄청 크지?
와, 엄청 크네. 은준이 근데 저거 보고 놀란 거야, 지금?
아니.
헉, 실망이야.
아니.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너 귀엽다.
에?
잡았어?
응. 구경하실래?
응?
저 보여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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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무슨 고기냐?
빠가사리 두 마리랑 하나 하나는 모르겠어.
어, 맛있는 거네. 빠가사리 맛있는 거잖아.
그래? 예경아, 언니를 위해 가방을 메고 와준 거야? 그럼 아 어 어 어? 어 너네 다 하나같이 왜 나한테 왜 그래?
너네 뭐해?
너네 뭐 하냐면 물고기 잡아요.
어머 이거 길 잘 내놨네.
빠가사리.
많이? 매운탕도 끓여야 되네.
야 어떻게 저렇게 잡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돼.
저것도 잡아왔다니까. 초등학교 때 이만한 고등어만한 가물치.
고등어만한 가물치.
원준이 좋은 구경하네.
근데 은준이가 그래서 아휴, 언제 잡아요? 아휴, 세월아. 아! 어? 왜? 어? 아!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네가 더 귀여워.
나 왜 흰머리?
어, 너 내 흰머리한테 왜 그래? <laughs> 웃어요? 웃겨요?
빼?
<laughs> 너무하네.
빼?
에?
누나!
아, 뭐가?
하지 마.
너 이렇게 수줍어해? 모자이크로 가려줄게. 그래도 안 돼?
어, 하지 마.
나만 나오잖아. 아, 아. 미안해, 누나가. 잘못했어. 에?
자, 뚝지.
뚝지? 조심조심.
그지?
어허.
그지?
어머, 어머.
미꾸라지 바보 불가사리 베비.
미꾸라지 봐보라고? 미꾸라지가 없는데, 거기?
누나 죽었어.
죽었어?
어, 누 한 명 작은 놈.
확실해?
어.
내가 가서 봤는데 안 죽었으면 어떡할래?
예.
알았어. 물이 필요한 건가? 물을 좀 더 깊게 해줄까? 큰 물고기들 꼬리치, 꼬리칠 때 치였나 봐.
물었나 봐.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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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응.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나 들어가 볼까?
물에 들어갈라고? 엄마한테 허락받고 와.
어?
어, 왜, 왜, 왜?
잡았다, 두
잡았어?
이번엔 세 마리
헉, 세 마리래, 세 마리.
응? 그 돌은 왜 있지?
같이 잡았지. 다 합치면 두 마리밖에 못 잡았네.
그, 욕심부리다 다 놓치는 거예요.
손이 조그매서. 아이씨.
작은 손은 아닌데. 다섯 마리 잡았다 다 놓쳤대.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
누나 스케이트 타본 적 있어?
응? 아, 그럼 누나 스케이트 짱 잘 타.
나 봤어.
뭐.
유튜브에.
누나 잘 타지?
아니, 넘어져.
어? 나 안 넘어졌어.
나 안 넘어졌어.
아빠 넘어지면 나는 돈이 없어요.
얘가 이쪽으로 가주려고 했는데.
누나 넘어졌네.
나 안 넘어졌는데?
뭐,
안 넣어줬는데 너 이따가 다시 봐 유튜브.
그래?
꼭 다시 봐.
음.
<laughs> 내가 너 잼민이라고 이렇게 해줄게. 우리 집에 잼민이가 왔어요. <laughs> 홍잼민 어때? 너 잼민이 맞잖아. 아! 괴롭히지 마세요.
잉어냐, 잉어냐.
뭐라고요? 붕어냐 잉어냐? 왜? 왜?
엄청 커.
엄청 커?
달렸지?
엄마 엄청 커!
으, 으아.
붕어, 붕어다야, 붕어 크다.
아, 내가 아는 붕어는 금붕어밖에 없는데, 그치? 에? 은준이 거기로 내려가면 진짜 코 다 깨져.
쉬운데?
쉬워? 야, 근데 쉽다더니 엉덩이로 내려가네? 그렇지, 뒤로 내려가, 뒤로. 그렇지. 빨리 와. 누나. 똥땡이. 아우, 글로 가고 싶지 않아, 나는.
북한 아니야?
북한이야, 저기?
응, 사람 여기 북한이다.
철, 철원이 어떻게 북한이야, 이 똥땡아.
뜨거, 뜨거, 뜨거.
조심해, 조심해. 너 일로 와봐.
싫어.
너 일로 와. 잡히면 큰일 나는 거야. 3초 준다. 3, 2, 1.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저 겁쟁이로 감자. 아! 야, 야. 저 차가 북한으로 가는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빠바이.
어서 빨리 구경 가. 아, 어디? 차 조심해, 차, 차. 차 오나 보고. 으, 저 똥. 으. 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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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왜 도망가? 언니가 싫어? 언니가 싫으냐고. 누가 언니가 싫은데 이렇게 언니한테 아!
나 겁쟁이다.
뭐라 그랬냐? 야, 네가 더 겁쟁이잖아. 내가 다가가기만 하면 달리게 하잖아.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에? 뭘 또 잡았어? 뭐 저기서 자랑을 하고 계시네. 이만하대. 뭐가 또 새로 나- 잡힌 거지? 저 빙어같이 생긴 거는 좀 잡을 때마다 늘 잡기만 하면 죽는 것 같아. 저기 계시나 봐요. 바스락 소리가 나요. 아, 근데 이 물소리가 ASMR 같다. 나른해.
엄청 큽니다, 바다.
어, 어머. 저게 뭐야?
빠가사리.
어머.
제일 크다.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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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들어가셨습니다. 에? 안녕하세요.
잡았어?
물고기 좀 잡긴 했어요.
손으로 잡는 거잖아.
네.
이거 씨발 와 이거 봐. 손으로 잡은 거야 이거. 이거 빠 빠가사리네.
생각보다 크죠? 네. 빠가사리 세 마리랑 붕어 한 마리랑.
어 빠가사리가 되게 귀한 건데 이거 무슨 크네 빠가사리가.
어. 근데 나오질 않으시네요.
응, 그만 나오겠다.
그래요, 나오세요. <laughs> 재밌으셨습니까?
어, 뭐요? 먹을 건 잡았죠?
네. 에?
네, 이거 빠가사리 네 마리.
얘, 얘, 얘 뭐야 이거 이 뾰족하네?
뚝지.
아, 얘, 얘, 얘.
얘는 김일성공이라고.
좀 이상하게 생겼어. 처음 봤어.
얘 고기 맛있어.
김, 김일성 고기니까 이상하게 생겼지.
야, 얘 새끼 가졌나 봐.
응, 알겠어.
어, 얘 통통해, 얘, 아마, 여봐, 아, 아마.
진짜.
아마, 어, 와마, 와마.
맑아졌어.
아니, 이거 물을 좀 담아놔야 되지 않아?
담아놓은 게 아니라 배를 싸야지.
지금? 아, 좀 언제 배를 따.
무서워.
손 조심해.
그냥 냅다 배를 따겠대.
이건 철사에 철사.
에? 뭐, 뭐 폴짝했지?
내가 쳤어.
빨리 와, 놔줘.
빨리 가야 돼, 빨리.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뭐, 더 잡아, 여기만큼. 응. 그래서 확 쏟아. 어. 아, 됐다.
물고기 놔줬어요. 근데 놔주는 이유가 키워서 먹는다고 놔줬어요. <laughs> 덜덜.